자유일보 곽성문 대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다음 주에 평양에 가는 문재인의 방북은 문재인 좌파 정권의 몰락을 자초하는 자살골이 될 것이다 하는 주제를 갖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 2박 3일 평양에 갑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정상회담입니다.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양국 간의 현안을 논의를 하고 양국 간의 관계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다, 이렇게 상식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현안이 뭡니까? 핵 문제, 핵폐기입니다. 핵폐기. 그런데 김정은이나 문재인이는 지금 북한의 핵무기 폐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지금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냐? 주한미군 철수시키고 주한미군이 제공하는 핵우산의 보호를 폐기하도록 하는 것이 지금 정은이와 문재인의 공동 목표입니다. 자, 두 번째, 관계발전 얘기하는데 문재인이하고 김정은이 만나는 거 한번 보소 어떻습니까? 친형제라도 그렇게 가까울 수 없을 겁니다. 그 뚱땡이 만나면은 그냥 끌어안고 둘이가 난리 부르스를 추지 않습니까? 아니, 대한민국 헌법상 앞서 변호사님이 말씀했지만은 김정은 정권은 휴전선 이북을 불법 점거하고 있는 반국가 단체입니다. 그런데 둘이가 만나서 또 평양에서 무슨 난리 부르스를 추겠습니까? 미국이 이 정상회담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썩 좋은 감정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미. 틀림없습니다. 4.27 선언을 재확인하고 공동 종전선언하자고 그래서 미국에 압력을 가하겠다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세요. 자, 구속되어 있는 롯데 회장 빼놓고 4대 그룹 회장을 다 지금 데리고 간다는 거 아닙니까? 자, 삼성, LG가 북한하고 뭐 사업 같이 할 만한 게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공장 지어주고 북한 인민 고용해서 월급 주고 먹여 살리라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 이재용 부회장은 하다못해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엮어가지고 징역을 2년 가까이 살렸는데 그 이재용 부회장 보고 김정은이 만나러 가자고 지금 압력을 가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경제협력, 말이 경제협력이지 경제지원인데 유엔 제재 때문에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대기업 총수를 데리고 갑니까? 김정은이한테 벌써 줄서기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통째로 갖다 바치겠다는 거하고 다름이 없는 얘기 아닙니까?
자, 또 이틀 전에 목요일 날 개성공단에 남북연락사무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미국이 공식으로 곤란하다고 입장을 공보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통일부 차관이 소장이 되고 상주 인원이 30명이 있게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전기선로 다 고쳐가지고 이미 전기 들어갔죠. 또 혹시 모를 정전사태에 대비해서 발전기 가지고 갔고 발전기 쓸 기름 또 몇 톤 갖고 갔죠. 자, 그 연락사무소 들락거리는 차들이 하루에 수십 대 왔다가 또 수십 명이 왔다 갔다 할 건데 도대체 어떤 놈들이 어떤 물건을 싣고 왔다 갔다 하는지 어떤 작당질을 할게 눈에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미국에서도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트럼프를 그렇게 욕하던 민주당, 심지어 트럼프를 그렇게 욕하는 좌파 미국 언론들마저도 북한의 비핵화 조치가 계속 지체되고 있는 사태에 대해서 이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클린턴 시절에 육자회담 대표로 북한을 상대했던 갈루치 대사 같은 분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은 한미 동맹을 깨자는 일이나 다름이 없다고까지 경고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지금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한 일주일 전에 미국 워싱턴에서 책이 하나 출판됐습니다. 아마 들었을 거예요. 제목이 뭐 공포 또는 두려움, Fear, 뭐 in the Trump White House. 쉽게 말하면은 유명한 워터게이트 사건을 특종 취재했던 밥 우드워드 기자가 쓴 책인데요. 이 기자도 미국의 좌파 언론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쓴 목적은 트럼프를 아주 비판하려고 쓴 책입니다. 그래서 백악관 안에서 트럼프의 좌충우돌을 다루면서 트럼프 이 하는 짓거리 보면 초등학생 수준이다 이렇게 욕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올해 초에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가족들을 한반도 한국 땅에서 철수시키는 명령을 내릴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모든 백악관 참모들이 나서서 대통령 각하 이건 좀 곤란합니다. 주한미군 가족 철수하라고 하면 바로 내일 당장 전쟁 시작한다는 얘기인데 정말 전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조금만 더 신중하게 하십시오 해서 트럼프가 결국 포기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러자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라고 아주 중진 의원이고 트럼프와 절친입니다. 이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뭐라고 트럼프한테 건의를 했냐면은 그렇다면은 중국의 시진핑한테 부탁을 해서 김정은이 저거 죽여버리고 중국 말을 잘 듣는 장군 하나 데려다가 앉히면 되지 않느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쓰레기 언론들은 이것을 그냥 해프닝으로 취급하고 트럼프를 욕하는 책이 잘 팔린다 그 얘기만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들으니까 이해가 갑니다. 몇 가지. 취임 이후 7년 동안 북한과 소홀하게 지내던 김정은이가 3월 25일 급히 북경으로 가서 시진핑한테 매달리고 충성 맹세를 했습니다. 시진핑이가 목치고 바꿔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이게 바로 regime change, 정권 교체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11월 6일이 미국의 중간선거입니다. 이 중간선거라는 큰 고비를 지내고 나면은 미국의 여론이 이제 점점 북한 비핵화 지체 장난치는 데 대해서 여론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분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금년 연말 내년 초 중대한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 김일성에게, 김정은이에게 올인하는 문재인이는 정말 트럼프의 한 방에 그냥 날아가 버린다. 그러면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셔서 다시 복귀하실 날이 멀지 않았다. 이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